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, 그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신현사동의 예쁜 테라스 집을 소개해드릴게요. 요즘 찾기 어려운 이억대 테라스 매물인데요. 이곳은 매매가 이억 구천만 원으로 전액 대출이 가능해 부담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. 또한 추가 여유 자금을 활용해 저금리로 채무 통합하여 신용 점수 상향까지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특히 저희 하우스드림에서는 사월 한 달간 계약하시는 분들께는 특별한 혜택이 있는데요. 삼성 스타일러를 증정해드립니다. 이번 기회에 다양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에 다용도실은 물론 여유 있는 테라스 공간까지 갖추고 있어 실속 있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곳이에요. 이 지역은 분당과 가까운 입지로 도심 접근성이 정말 뛰어나고요. 특히 도로가 막힘없이 잘 뚫려 있어서 출퇴근이나 외출 시에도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근처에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 단지가 있어 주변 환경도 쾌적하고 신현초와 중학교도 가까워 아이들 통학도 걱정 없어요. 또한 분당 율동공까지는 자차로 약 오 분, 신분당선 서현역도 십 분 되면 도착하실 수 있어요. 초입에는 다양한 상권이 잘 형성돼 있어 생활도 편리하고 광역버스 정류장도 가까워 여러 지역으로 이동하기에도 정말 좋은 입지입니다. 자연과 도심의 조화를 누릴 수 있는 신현 사동의 집. 테라스 있는 집을 찾으셨다면 꼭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.